소담, 소리에담다. 행복은 목적지가 아니다. 행복은 잘 살고 있는 삶의 부산물이다. 엘레노어 루즈벨트. 행복. 유치환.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 오늘도 나는 에메랄드빛 하늘이 환히 내다보는 우체국 창문 앞에 와서 너에게 편지를 쓴다. 행길을 향한 문으로 숱한 사람들이 제각기 한 가지씩 생각에 족한 얼굴로 와선 총총히 우표를 사고 전보지를 받고 먼 고향으로 또는 그리운 사람께로 슬프고 즐겁고 다정한 사연들을 보내나니 세상의 고달픈 바람결에 시달리고 나부끼어 더욱더 의지 삼고 피어 헝클어진 인정의 꽃밭에서 너와 나의 애틋한 연분도 한 망울 연연한 진홍빛 양귀비꽃인지도 모른다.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 오늘도 나는 너에게 편지를 쓰나니 그리운 이여, 그러면 안녕. 설령 이것이 이 세상 마지막 인사가 될지라도 사랑하였으므로 나는 진정 행복하였네라. 연세대 서은국 교수의 책 행복의 기원을 보면 이스털린의 역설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이스털린의 역설은 미국 남가주 대학의 경제학자인 리처드 이스털린이 돈과 행복에 관해 말한 것인데요. 부유해질수록 돈으로 행복을 사는 것은 점점 어려워진다고 합니다. 덴마크, 스웨덴, 노르웨이 같은 스칸디나비아 국가들의 행복 수치는 매우 높은 것으로 유명하죠. 흔히 그들의 높은 소득과 사회복지 시스템에서 오는 결과라고 생각하지만 오해라고 합니다. 일본이 핀란드보다 국민소득은 높지만 행복 수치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낮다고 하네요.
스칸디나비아 행복의 원동력은 넘치는 자유, 타인에 대한 신뢰, 그리고 다양한 재능과 관심에 대한 존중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도 돈이나 지위 같은 삶의 외형보다 자신에게 중요한 일상의 즐거움과 의미에 더 관심을 두고 사는 것은 어떨까요? 당신과 나, 우리 모두의 소담한 행복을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소담, 소리에담다.